제 얼굴에서 벌써 광난다.
기름종이도 있어.
와. 나 화장, 수정 화장할 거 들고 올까 하다가 뺐어. 뭐야, 쟤? 쟤 뭐야?
이제 조명 비치면 얼굴 이상하게 된다.
맥주 먹자.
언제?
낮에.
응?
어? 국밥에 쇠주 한 잔. 마라탕에 칭따오?
어, 마라탕에 칭따오 괜찮지.
어때?
아니, 다시 긴 생머리 하고 싶어. 어떡해? 근데 난 무섭단 말이야. 뒷머리 좋은 거 사면은 떼가지고 또 보관해둔다. 나중에 붙일라.
귀신 여기저기 붙어오는 거 아니?
그런 거 치고는 옷이 다 구제긴 해. 괜찮아. 저 세탁기 돌렸으니까 원심 분리기 했잖여.
<laughs> 귀신 세탁기에 들어가서
야, 원래 물리 테마가 짱이랬어.
빠져나오질 못하니까.
에바.
달마시안이야.
어, 달마시안. 어, 달마시안 노래 뭐였지?
동물병원이다. 어, 귀여워. 몰라.
아닌가? 달마시안? 남돌?
토요일마다
아, 그래. 아.
음, 강아지.
선풍기 소개해주세요.
무선 열여덟 시간.
판매 언제?
<laughs> 완충시 무선 열여덟 시간 보장. 아니, 작은 선풍기 너무 성에 안 차. 안 시원하단 말이야.
내 거요. <laughs>
뭔가 지 같은 거 들고 다니긴 하네. 선풍기 잃어버려도 주인은 찾을 수 있겠다.
플리마켓이 있어?
재밌겠다.
물고기 체험 모임?
승마 체험도 있어.
물고기 체험 뭐야? 내가 물고기가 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나도 나도 그 생각했던데.
<laughs>
옛날엔 이런 티켓 같은 거 줬는데.
맞아, 그랬던 것 같아.
티켓 왜 안 주지?
아, 이렇게
부산 태종대 유원지를 방문해주신 관광객 여러분, 安全。
무릉도원이네요.
列车运行中，请不要站起或将身体伸出。
여기 어디야?
그때 왔, 걸어 올라왔을 때 오른쪽에 있었어. 이쪽에 있는 게 아니야.
이 위로 올라가셔서 쭉 길 따라 수국 보시고 앞에 보이는 운동장에서 체험 활동 하시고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헤매고 있으니까 친절.
너무, 너무 감사해. 이게 바로 한국인의 정?
저렇게, 그러니까 저렇게 찾아와서 물어봐 주시는 분들 없는데.
그니까, 감동이야.
우리가 하염없이 바보 같은 다람쥐처럼 보였겠지. 왜 이렇게 대가리가 몇 개 없지?
유바야. 어, 어, 그래? <laughs> 뭐야? 뭐야?
확실히 우와.
우리 여기서 즐거운 척 해야 돼.
음, 벌써 꼬질해졌어.
더워. 땀난다 벌써.
음, 차라리 아무것도 없는 저 가운데가 나을 것 같긴 해.
응, 차라리. 봐봐.
누가?
아, 앉으면 안 보이네, 꽃이. 안 돼. 안 돼. 아유, 우리 똥강아지. 또 누가 주워왔는지 아유, 이뻐라.
누가 주워왔어?
활짝 웃어보세요. <laughs> 어, 맘에 듦. 야, 좀 불쌍해 보여.
나 너무 힘들어.
와, 가자.
아니, 당신도 찍어야지.
아, 나는 안 찍고 싶어. 너무 더워.
아니야, 너 찍고 싶을 거야.
그만.
아우. 와, 나 이거 모르겠다, 이거?
그러니까 어렵다니까?
너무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찍었냐?
이게 낫다, 야는. 아, 얘 왜 이렇게 앞에서 입장거려?
이게 뭐야? 키링이 개 귀여운데?
뭔데?
승마체험 혹시 저거임?
어.
키링 너무 한국입니다.
응.
딸이에요, 아들이에요? 물어봤는데.
귀여운데?
아, 너무 귀엽잖아.
안녕하세요.
얼마예요?
아, 옷마다 달라요. 옷을 직접 다 손뜨개 했거든요.
아,
그래서 다른 데는 없어요.
아.
세상에 하나밖에 없어요.
헐.
고개 빼딱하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우리 집에. <laughs> 예, 예.
너무 귀엽잖아.
저 앞에 이쁜 게 다 가려.
음.
근데 우리 서로 닮은 것 같지 않아?
구경하다가 사버리고.
내 곰돌이를 봐, 예쁘잖아.
내 곰돌이를 봐 예쁘잖아.
잖아.
짧은 치마 입었잖아?
짧은 티셔츠 입었잖아. 관심 있게 보란 말야.
아, 너무 귀여워.
니 너네가 앞에서 호들갑 겠다니까 사람 개모여가지고.
<laughs> 장사 잘 되셨으면 좋겠다.
가자.
자, 이제 마라탕.
칭따오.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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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게 캐로 캐로 캐로
캐로 캐로 캐로 나가자.
어, 차 왔다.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차 왔다. 차 왔다고.
몇 번 말해.
마라탕.
낮술하시는 여자들.
<laughs> 그런 거, 그런 거 소문내지 말라고요. 간다, 학살장님. 아, 여기 이렇게 있잖아.
<laughs> 아, 알겠다, 이제.
왜 저래?
이거 좀 잡아주지.
저 집중한 눈빛.
아무튼. 이거 다시 묶어야겠다.
이거, 이거? 이게 맞아? 어, 귀여워.
귀엽지?
나 이거 껴줘, 유바야. 완전 잘 자요 아가씨잖아.
좀 잘 어울려.
야, 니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려. 하나 사면 안 됨?
어? 이게 찐 아닌겨? 이건 내 초딩 때 애들 이런 거 쓰고 다니잖아. 뭔 느낌인지 알겠지?
긱스키.
초등학교 때 공부 잘하는 애들.
그런 애들한테 잘해줘야 된다.
야, 핑크색이 진짜임.
빨간색, 자주빛 이런 느낌.
어.
야, 이거 뭐야?
피자.
바퀴벌레를 봐.
아, 아, 맞네?
와, 피자밖에 안 보였어.
몰랐어.
나 쟤 어그로 끄는 줄 알았지.
와, 완전 옛날 거울. 마음에 들어요?
처음 봐.
와서 사시네?
아직도 신대 안 해?
어, 근데 이거 예쁘다. 다이노스긴 한데.
음, 미스토도 조만간 이렇게 될 것 같긴 해.
어.
이렇게까지?
모으다 보면.
키티 떴나?
아, 어.
근데 진짜 잘 잘려. 뭐 한 거야?
야, 나 에그타르트 이렇게 두부같이 잘린 거 처음 봐. 애들이 버릇이 없네. 어디 지금 어? 밖에 나와가지고 아무 데서나 듣고.
어, 아무 데서나 누우면 돼, 안 돼? 왜, 뭔데?
귀여워, 캐로피.
어, 캐로피 귀여워.
이거 저거 같아. 장바구니.
아, 이게 그거지. 요새 유행한다는 거. 이거 뭐였지? 미미미누가 아니고 약간 그런 이름이었는데? 미민가? 모몬가? 아무무?
이건 뭐였지? 야, 그거 누구 코에 붙이냐? 야, 이 정도는 돼야지. <laughs> 뭐야?
나 이거 만져보고 싶었는데 이거 요즘 완전 트렌드 말랑이야.
난 뭔지 몰라.
모름?
꼬리비 또 쿠루미로 장만할까?
좋겠다. 고민할 수 있어서. 나도 이런 거 사고 싶어.
들고 다닐까?
왜 안 내주지? 니는 저 보라색?
응.
난 그 옆에 괴롭히.
이만큼을 들고도 또 올리는 여자.
어떡하지? 해도 예쁘다.
아, 근데 자꾸, 아,
어쩌지?
내 괴롭힘, 내 가방. 너무 예뻐.
난, 난, 난 울고 싶어. <laughs> 안녕.
꼬질해졌어.